노부영 알파벳 리더, 노래하고 놀면서 알파벳을 깨치는 노부영 매직 구성품을 함께 보시죠. 먼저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엑기스 구성, A부터 Z까지 다양한 모습의 캐릭터 친구들이 소개하는 알파벳 리더스가 24권, 그리고 부릉부릉 사파리 모양의 song card, 세이펜 적용이 콕콕콕 되는 리더스와 song card가 준비되어 있고요. CD는 총 6장입니다. 6장 중에서 4장은 리더스 각각에 관한 CD고요. 그리고 오! All song CD로 알파벳 sound song이 있고 story song만 모아놓은 CD까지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뿐만이 아니죠. 단어 카드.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양을 책에서 나왔던 내용을 한 번 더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단어 카드 세이펜 적용되는 카드가 있고요. Activity book이 있습니다. Activity book도 세이펜 적용이 되나요? 됩니다. 정말 대박 사건이죠. 하나하나 찍으면 소리가 나는 칭찬 멘트까지 들어있고요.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coloring kit book. 나만의 동물 캐릭터를 함께 색칠해서 만들어보고 앞에 나오는 알파벳 스티커로 붙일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다일까요? 엄마를 위한 가이드북도 있습니다. 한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단어부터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은 멘트까지, 또 play fun, 어떻게 재미있게 놀아줄 수 있는지도 다 나와 있고요. 함께 읽으면 좋은 read more 해서 그림책 가이드까지 함께 연결이 됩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죠. 헉, 이건 뭐지? 한번 열어볼까요? 짠! 오, 짠! 우와, 보드게임이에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사위를 던져서 활용할 수 있는 보드게임까지 함께 들어간 알찬 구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집의 벽에다가 포스터 붙여놓고 아이와 함께 노래도 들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캐릭터를 알파벳과 만나는 요 부분에 하나씩 붙이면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요 구성이 지금 현재 런칭입니다. 노부영 알파벳 리더 12월 17일부터 19일까지 노부영 카페에서 만나요.